네, 다음 순서는 경과 보고입니다. 수요 시위를 주최하는 정의기억연대는 올해 삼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 활동하고 있는 정의기억연대 윤미향 대표님을 모시고 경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함께 외쳐볼까요? 수요일은 평화다. 우리가 평화다. 네, 이곳 수요일은 어, 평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어느새 평화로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들이 없게 되었고, 또 어, 평화란 그냥 말이 아니라 입술에 달린 언어가 아니라 글이 아니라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세상이라는 것, 우리가 함께 해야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이곳 평화로에서는 우리가 배워왔어요. 올해가 여러분 어, 광복 칠십오 주년이 되는 날이죠. 해죠? 그죠? 동시에 분단 또 칠십오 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어, 잊을 수 없는 국치일이죠. 일제 강제 병합이라는 그 국치일 백십 년이 되는 해이기도 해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그런 역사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다시는, 다시는 이 땅에 그와 같은 부끄러운 역사, 아픈 역사, 또 우리 스스로 폭력을 낳았던 역사들을 만들면 안 된다라는 교훈을 그런 숫자들에서 우리에게 배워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아픈 역사를 이겨내기 위해서 활동해왔던 어, 뭐랄까 희망의 역사 삼십 년이 있었어요. 그 뭘까요, 여러분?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가 만들어진 지 삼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사실은 꿈만 같은 세월이었어요. 삼십 년 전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냈던 여성들이 여성 노동 문제, 여성 폭력 문제, 가정폭력, 성폭력 등등 전국 각지에서 여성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고, 그 목소리 중에 특별히 여전히, 여전히 이 땅의 여성들이 성착취의 도구가 되고 기생관광이라는 일본 사람들에 의한 성매매 관광이라는 도구로 그렇게 정책이, 어, 삼고 그렇게 이용할 때 그 문제를 그것은 안 된다. 우리는 반대한다. 이 땅의 모든 여성들이 평등하게 인권이 보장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라를 세워야 되고 우리 그렇게 싸워나가겠다. 그렇게 목소리를 내는 현장에서 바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활동이 시작되었다는 것. 그건 우리에게 주는 시사하는 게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예요? 여러분들은 그래도 지금 좋은 선생님들, 또 좋은, 그래도 과거보다는 좋은 시대를 만나서 역사 교육 속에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배우고 그 배운 인식들을 이곳에 와서 함께 실천으로 행동하는 인권운동가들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그렇지가 못했어요. 역사 교육 속에서 그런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라든가 이 땅의 민중들이, 이 땅의 여성들이, 이 땅의 약자들이, 소수자들이 겪었던 그 역사를, 삶은 역사 교육에서 가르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시대가 있었어요. 물론 구십 년대 우리의 운동이 출발한 이후에도 그와 같은 역사를 가르치는 것은, 그와 같은 역사를 강조하는 것은 자학적인 역사관을 갖게 해서 자랑스러운 역사보다는 어? 우리 역사를 오히려 비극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라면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을 반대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이천 년도를 넘어서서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을 건립할 때도 그런 목소리를 내는 할아버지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피해자들은 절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일제강제병합 백 년을 맞이하는 오늘, 그 부끄러움을 우리가 잊지 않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어가고 목소리를 내어가고 있는 오늘, 우리 양쪽에서는, 저쪽에서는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들을 스스로 돈 벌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어, 갔다라고 주장하는 반일 종족주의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유튜브에서도 방송이 되고 있고 그런 걸 소-, 그런 목소리를 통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느냐, 결국은 일본군 성노예 피해자들에게 이 차, 삼 차 가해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마다 저곳에서 수요 시위를 하지 말라, 소녀상을 철거하라 라는 일 인 시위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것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또 그 앞에서 울려 퍼지고 있고요. 오늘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이곳 평화로에서 계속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는지, 왜 이곳 평화로에서, 아니 세계를 넘어서서 세계가, 세계의 거리가 평화로가 되어야 된다라고 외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가 있어요. 여전히 이 땅은, 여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가해자를 두둔하는 세상, 피해자에게 네 탓이야, 왜 네가 그런 삶을 살았어, 네가 그렇게 스스로 살았잖아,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세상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입니다. 삼십 년 동안 목소리를 외쳤지만 여전히 여전히 피해자들에게 인권 회복이 아니라 피해자들에게 인권을 유린하는 그런 현실이 자유라는 이름으로, 민주주의라는 이름으로 폭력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두 눈 부릅뜨지 않으면, 우리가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아마 우리 목소리는 진실을 요구하고 정의를 요구하는 우리의 목소리는 파묻혀질 것이고, 저렇게 가해자 편을 들어서 피해자 탓이라고 이야기하는 저들의 목소리가 더 많이 퍼져나가겠죠. 우리는 때로 이렇게 안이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도 진실은 꼭 밝혀질 거야. 정말 그럴까요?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그럴까요? 그죠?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진실을 확산해 나갈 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고 정의는 올바르게 세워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게 지난 삼십 년 동안, 이십팔 년 동안 이곳 평화로에서 우리가 만들어 왔던 평화입니다. 평화는 가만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함께 손잡고 싸워나가는 것, 그때 다가온다라는 것, 그때 열린다라는 것. 그래서 평화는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는 것. 희망도 그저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다리고 있으면 그저 열리는 것이 아니라 희망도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것. 봄도 겨울 지나면 봄이 오겠지 오는 것이 아니라 봄도 겨울을 참고 이겨내며 그 봄이 진정한 따뜻한 봄이기를, 진정한 꽃을 피울 수 있는 봄이기를 그렇게 싸우며 외치는 사람들에 의해서 봄이, 아 봄이구나, 그렇게 맞이한다라는 것, 우리가 이곳 평화로에서 배웠습니다. 그 싸움의 가장 중심에 서셨던 분이 계십니다. 만 열네 살에 일본군 성노예제의 피해자가 되었고, 전쟁이 끝났을 때 집에 돌아오니 너 이제 스물두 살이 되었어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만 열네 살에 끌려가서 스물두 살이 되어 돌아올 때까지 그녀의 인생은 그 소중했던 꿈 같은 청소년, 청년 시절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도 그 여성은 삶을 포기하지 않았고 억척같이 한국에서 그렇게 폭력적이었고 홀로 사는 여성에게 편견으로 그렇게 시선으로 바라보았던 한국 사회를 꿰뚫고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육십일곱 살이 되던 천구백구십이 년 텔레비전을 보고 나도 피해자인데 나도 목소리를 내야지. 형제들이 반대했지만 가족들이 반대했지만 피해를 신고했고, 그때로부터 구십네 살이 되던 때까지 정말로 처절하게 싸웠습니다. 그녀가 안 간 나라가 없어요. 노르웨이부터 벨기에, 독일, 영국, 미국, 등등. 제가 기억도 다 나지가 않아요. 그 수많은 나라를 돌면서 나라가 있지만 정부가 있지만 정부가 하지 못했던 수많은 일을, 정의로운 일을, 인권을, 평화의 씨를 뿌렸어요. 그녀가 가는 곳곳마다 그 지역에는 나비가 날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당신들 겪었던 그 일본군 성노예 피해로 해서 그 참혹했던 역사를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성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서만 날지 않았습니다. 세계 수많은 여성들이 여전히 수많은 전쟁에서 성폭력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을 세계를 돌며 알게 되었어요. 콩고에서, 우간다에서, 나이지리아에서, 코소보에서 무력 분쟁 지역의 성폭력 피해자들이 고통을 겪고 있고 그 피해자들은 여전히 침묵당하고 있고 인권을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부터는 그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이지만 우리처럼 지금도 전쟁에서 성폭력 피해를 입고 있는 그 여성들을 나는 돕고 싶어요. 그 여성들을 후원하고 싶습니다. 내가 만약에 일본 정부에게서 배상을 받으면 나는 돈 때문에 이 운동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 배상금 전액을 그 여성들을 돕는 데 쓰고 싶어요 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시작한 것이 나비기금이었고 그때부터 세계 각지에 노랑 나비가 할머니의 뜻을 담아 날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날개짓을 하다가 그녀는 또 다른 세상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도, 우리도 그와 같은 폭력을 저질렀구나. 우리나라도 과거에 그와 같이 끔찍한 아픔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사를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않고 살아서 또다시 우리가 가해자가 되었구나. 바로 베트남의 미국 전쟁에, 남의 나라가 저지른 미국 전쟁에 참전했던 군인들이 베트남 여성들을 성폭력하고 베트남의 죄 없는 어린아이와 노인들, 여성들을 죽였다라는 것, 학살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 그녀는 또다시 선언을 합니다. 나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여서 지금도 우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매주 수요일이면 일본 대사관 앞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미국 전쟁에서 한국군에 의해서 성폭력 피해를 입은 여성들에게 나는 한국 국민으로서 그 여성들에게 사죄드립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당신들을 돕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매년마다 한 번씩 베트남으로 사죄를 마음에 품고 나비 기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할머니의 뜻을 따라 베트남에 사죄를 하고 싶어하는 수많은 나비들이 함께 베트남을 떠납니다. 자, 나는 떠날 수 없어요 하시는 분들 있죠. 물론 그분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김복동 할머니의 뜻에 따라 한국 정부가, 한국 사회가 베트남에 사죄하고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목소리들을 우리가 내지 않으면 이 정부는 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미루지 않고 우리는 일본과 다르게 우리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사죄하고 그 피해에 배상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대로 정의가 세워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피해를 입은 것도 우리가 제대로 그 가해국을 향해 목소리를 내고 싸워나가는 정부가 되도록 만들고, 동시에 우리가 잘못했던 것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정의로운 한국 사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목소리를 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뿐만 아니라 그 할머니의 뜻에 따라 베트남의 미국 전쟁에 성폭력 피해를 입었던 여성들 서른한 명을 저희가 찾아냈고 매월 나비기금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여기에 함께했던 수많은 나비들이 베트남과 한국의 평화의 다리가 되어서 마침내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할 수 있겠죠? 네, 여러분 대답했습니다. 함께 하지 않으면 세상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가 외치지 않으면 달라지지 않죠? 그런데 또 하나, 그렇게 그 아픔을 갖고 있는 우리가, 그런 폭력적인 역사를 갖고 있는 우리가 또다시 이란의 미국 전쟁에 우리 군인들을 파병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너무나 가슴 아파요. 어쩔 수 없다지만 그것은 변명이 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 이라크 파병 때 이곳 일본 대사관 앞에서 할머니들이 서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때 절규했던 우리 황금주 할머니의 절규가 아직도 제 귀에 쟁쟁합니다. 왜 남의 나라 전쟁에 이 땅의 청년들을 보내? 그 누구도 전쟁해야 될 사람 없어. 전쟁이 나면 또 우리와 같은 피해자가 생길 수밖에 없어. 우리도 피해자가 되지만 그 나라의 죄 없는 사람들, 그 나라의 약자들, 그 나라의 어린이들, 여성들, 우리와 같은 피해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다시는 그 어떤 전쟁도 해서는 안 돼요. 다시는 그 어떤 전쟁에 죄 없이 우리 청년들을 보내서는 안 돼요. 그런 피해를 입게 해서는 안 돼요.
황금주 할머니의 절규가 아직도 귀에 쟁쟁합니다. 여러분, 이 땅의 평화는 우리의 목소리로, 우리의 목소리가 강해질 때 우리의 정의로운 사회가 세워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십일월 십육일 정의연 삼십 주년을 향해서 우리는 그런 활동을 더욱 가열차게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세계 각지에 김복동 센터를 세우는 활동을 시작할 것입니다. 김복동 센터를 통해서 전시 성폭력 피해자들에게 인권의 메시지, 전쟁을 저지르고 있는 사람들에게 평화의 메시지를 전할 것이고, 제가 오늘 입은 이 김복동의 티셔츠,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한 해 동안 삼팔 세계 여성의 날, 여러분 발렌타인데이 때 어떤 옷 입을 거예요? 발렌타인데이 때 이 옷 어떠세요? 너무 멋지지 않아요? 네, 네. 세계 수많은 여성들이 김복동의 정신을, 김복동의 평화를, 김복동의 희망을 따르고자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말하지 않아도 약속처럼 김복동이라는 이름을 세계에 퍼뜨리고 김복동의 티셔츠를 입고 김복동의 휴대폰 케이스를 차고 김복동의 가방을 메고 가해국 일본 정부가 그래 너희들이 우리의 메시지를 차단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가 그동안 세웠던 평화의 소녀상을, 기림비를, 우리의 역사를 지우려고 하면 할수록 김복동은 세상을 향해 박차고 나갈 것이다. 세상을 노란 나비로 넘, 넘, 넘나들게 할 것이다. 날개치게 할 것이다 하는 메시지들을 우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 다가오는 십일월 이십오일 세계 여성폭력 추방의 날, 우리는 미국의 심장부에 김복동 센터를 세울 것입니다. 다가오는 일월 이십팔일 김복동 할머니 일주기 때 국제 국내적으로 그것을 선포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모집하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도 추진위원이 다 되어 주실 거죠? 네. 각자가 할머니 떠나시기를 전국 각지에서 세계 각지에서 추모 행렬을 만들어 줬듯이 김복동 희망을 만들어가는 그 길에도 여러분들께서 긴 줄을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구호 하나 하겠습니다. 사이트 올라와서 준비하는 동안. 자, 피켓가 여러분 손 한번 높이 들어보실래요? 또 드시고 피켓 없으신 분들 손을, 자, 주먹을 쥐어도 좋고 내 의지를 담은 손을 활짝 펴도 좋습니다. 기자님들 앞에 나와서도 좋고요. 네, 함께 구호를 마지막만 따라보겠습니다. 일본 정부는 피해자들에게 공식 사죄하라! 일본 정부는 위로금이 아닌 법적으로 배상하라!
문재인 정부는 피해자 중심주의에 입각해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에 앞장서라! 네, 고맙습니다.
네, 대표님 경과보고 잘 들었습니다.